로블록스를 안 한 지 대략 1년, 복귀로 뭘 할까 찾던 중
목표를 포착했다.
브레인로트 훔치기?
Noobini Pizzanini.
뭐야? 산 거야? 오. 아이 싸가지. 나는 이거 못 여냐? 저거 털고 싶은데. 몰래 이거 숨어있다가 먹는 거지. 열리는 순간 그냥 어? 바로 들어가. 야, 맞다이 까면 누가 이길 거 아니야? 아, 너가 이기네. 아사사사 아사사. 오, 튀어 튀어 튀어, 저거 튀어 튀어, 먹어 먹어.
넌 못 지나간다.
훔쳐? 아, 잠깐. 아, 잠깐만. 아따 형님, 형님 말로 하시죠. 아따 형님. 아, 집 좋네. 아, 아닙니다. 맛있게 먹게.
넌 못 지나.
아이. 걸렸네. 안녕. 갖고 튀어. 아이, 내 거 누가 들고 튀었네? 감히 내 탐날라 그래?
Lirili larila.
<gasps> 첫 수익에 성공했다. 첫 수익인 리릴라릴라. 이거 좋나요?